안녕하세요. 누나IT 이성원 강사입니다. 점점 갈수록 음성인식 기술이 발달되는 것 같아요. 이번에 네이버에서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해주는 클로바노트 앱이 출시됐는데요. 그동안 회의나 강의를 녹음하고 또 교회 설교를 녹음하고 그것을 다시 받았을 때 너무 힘들었잖아요. 그런데 클로바노트를 이용하면 자동으로 텍스트로 변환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할 것 같아요. 문제는 얼마나 정확하게 인식하느냐가 관건일 텐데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갤럭시 노트 텐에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음성 녹음 어플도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해주는 기능이 있지만 십 분으로 제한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거를 컴퓨터로 보낼 때 불편했었죠. 하지만 클로바 노트는 최대 구십 분까지 녹음할 수 있고요. 또 중요한 부분을 북마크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부분을 빨리 찾을 수 있고요. 또 피씨와 호환이 되고 이게 또 에이아이라 점점 사용할수록 인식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여러분 먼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클로바노트 앱을 설치하세요. 자, 여기 보면 쉬운 음성 기록 탐색, 그리고 중요한 순간 북마크, 또 피씨와 연동 이렇게 되어 있죠. 로그인 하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게 필수고 밑에 게 선택이네요. 저는 위에 것만 체크하고 동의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달 사용시간 삼백 분이 무료로 제공됩니다. 라고 되어 있죠. 확인, 허용, 허용. 자주 사용하는 분야를 선택해야 되겠네요. 저는 아이티로 정했습니다. 확인. 자, 이것이 기본 유아이인데요. 먼저 플러스로 누르면 두 가지 버튼이 나오는데 지금 바로 녹음할 때는 음성 녹음이고요. 기존에 녹음한 걸 갖고 올 때는 파일 업로드입니다. 둘 다 다 해보죠. 이번에는 음성 녹음. 안녕하세요. 누나IT 이성원 강사입니다. 어, 저는 유튜브, 저는 누나아이티와 이성원 강사 힘내라 십 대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이면서 강사입니다. 저는 유튜브 한 지 육 년이 지났고요. 지금도 유튜브를 강의하고 각종 아이티 과목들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또 중요한 부분들을 북마크 딱 누르면 어떻게 되는지도 테스트하고 싶은데요. 한번 북마크를, 어, 체크도 해봤습니다. 저장 눌러볼까요? 종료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가지 카테고리에서 저는 개인 메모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어, 됐네요. 한번 볼까요? 참석자 일.
누나IT 이성원 강사입니다. 어, 저는 유튜브, 저는 누나아이티와 이성원 강사 힘내라 십 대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이면서 강사입니다. 저는 유튜브 한 지 육 년이 지났고요. 지금도 유튜브를 강의하고 각종 아이티 과목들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수정을 못하고요. 피씨에서 수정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북마크를 딱 클릭하면 내가 북마크 되어 있는 곳을 설정해 주네요.
북마크를.
그리고 오른쪽에 텍스트 크기도 바꿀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검색도 가능하네요. 누나 써볼까요? 예, 이렇게 이번에는 제가 운영하는 또 다른 유튜브 채널 이성원 강사에서 저작권에 대한 인터뷰를 했었거든요. 그 영상을 음성으로 변환해서 얼마나 인식률이 높은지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컴퓨터 파일이기 때문에 피씨 버전 클로바 노트에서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피씨에서 한번 해볼게요. 클로바 노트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녹음했던 리스트가 여기 보이시죠? 여기 스마트폰에서 했던 것들을 보입니다. 이거를 편집 눌러서 좀 더 자세하게 바꿀 수도 있겠네요. 인서원 강사를 인지를 못하기 때문에 여기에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홈 들어가시면 밑에 인식률을 높여주는 자주 쓰는 단어 등록을 하게 되면 좀 더 인식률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자, 왼쪽에 새 노트 만들기 눌러서 파일을 첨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엠피쓰리 파일을 선택해 볼게요. 인터뷰 상담이었죠? 확인. 한번 들어볼까요? 플레이. 안녕하세요. 유튜브 강사 이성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승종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유튜브를 시작하면 누구나 맞닥뜨려야 되는 문제가 있는데 그것이 저작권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유튜버들이 그동안 궁금했던 또 답답했던 이 저작권 문제, 오늘 저작권 전문 변호사님 모시고 저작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호사님도 그 유튜브 운영하시죠?
네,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채널명이 뭐죠? 그러면 이렇게 참석자 일, 참석자 이로 해서 상대방도 이렇게 인식시켜 주네요. 내가 원하는 문장을 피씨에서도 검색할 수 있겠네요. 저작권에 대해서 검색하니까 저작권에 대한 문자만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가 됐네요. 좀 더 빨리 찾을 수 있겠죠. 이 메모를 한번 다운받아 볼까요?
그걸 이제 그 저작권 침해라고 아, 소송.
아, 그러면 여기 클릭한 다음에 기록을 다운받아 볼까요? 예, 클릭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네요. 어, 텍스트 파일로 변환이 되네요. 이렇게. 어, 꽤 괜찮은데요? 인식률만 좀 더 높아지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정말 녹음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기능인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까지 설정하면 누구보다 빠르게 누나IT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